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경기도 광주 태전동에 있는 복층 빌라를 안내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복층 빌라는 이제 포룸 복층 빌라고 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전용이 이제 이십오 평, 그리고 위아래 합쳐서 확장이 삼십오 평, 그 실평수 육십 평을 사용하다 보니까 방 네 개에 욕실 세 개, 그리고 거실 두 개가 나옵니다. 아, 물론 테라스도 밑에 층에도 있고 위에 층에도 테라스가 있고요. 그리고 매매가는 이제 현재 삼억 칠천에 집 주인분께서 내놓으셨고요. 이 집에 좀 더 관심 있으시면 상단에 연락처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요, 제가 바로바로 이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부터 외부랑 내부를 영상으로 꼼꼼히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집을 한번 보시고 이 집에 가치 한번 판단해 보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와 주시겠어요? 자, 이제 제가 외부로 나왔습니다. 외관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 현장은 특이하게도요, 가로로 재료를 분리 안 하고 세로로 재료를 분리했습니다. 빨간색 적벽돌 타일, 징크, 스타코 이런 식으로, 아, 지붕도 이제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가로로 마감해도 입체감이 있고 상당히 예쁜 것 같습니다. 이 년 전에 지었는데도요, 요새 그 트렌드한 집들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주차 시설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자연녹지에 지어다 보니까요, 대지분이 넓다 보니까 이런 넓은 주차 시설이 아홉 대가 그려져 있고, 저 끝쪽에 장애인 주차 한 대 해서 이제 열 대가 확보되어 있는데, 공간이 넓다 보니까 이렇게도 주차를 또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여기가 한 동에 여덟 세대니까요, 어, 주차는 지금 한 열네 대 정도 넣어주고 빼주고 안 했을 때 열네 대 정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주차는 한 백오십 퍼센트에서 한 백칠십 퍼센트 정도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외관하고 이제 주차시설 안내해 드렸고요. 그럼 전 빠르게 실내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늘 안내해 드릴 사 층 다락방이 딸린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이제 내부를 살펴볼 건데요. 여기 현관은요, 바닥 마감 자재가 독특합니다. 이 상공간에서 많이 쓰는 카페 같은 데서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에폭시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좌측 벽은 예, 도배, 천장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신발장은 좀 수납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왜냐면 여기 하부장으로 네 칸, 그리고 정면에 키 큰 장으로 세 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지금 열려 있는데요. 이렇게 금속으로 제작된 여다지 중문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복도가 나옵니다. 이 복도가 나오는 이유는 포베이 구조를 뽑다 보니까 이런 복도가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포베이 구조가 뭐냐면요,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 이 네 개의 공간이 지금 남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복도를 지나면요, 좌측에 상당히 넓고 트렌디한 주방이 나오고요. 우측에 남서향으로 배치된 이제 거실이 나옵니다. 그럼 제가 거실부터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거실 저쪽 벽 도배로 마감되어 있잖아요. 저쪽이 이제 소파 자리, 그리고 이 반대편 이쪽이 이제 티비 자리. 이 아트월을 여기 포인트 줬는데요. 이 아트월에는 이제 적색 파벽돌로 포인트 줬고요. 이 아트월 쪽에 이제 노출 콘크리트 계단으로 마감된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요게 좀 거슬릴 수도 있는데요. 이 밑에 방을 살리면서 계단 공간을 확보하느라 제가 봤을 때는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천정이 오픈된 형태입니다. 이런 건 되게 감각적이고 좋고 느낌도 좋은데요. 아쉬운 거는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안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년 전에 지은 집이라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그때는 모든 현장에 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지는 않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창호는 엘지 지인 창호, 그리고 거실 앞으로 이런 테라스 공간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완벽히 노출되어 있는 공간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안방 앞에 테라스고, 근데 여기 그 분양받으신 분이요, 이렇게 전부 다 샤시로 이제 막으셨습니다. 이렇게.
그럼 저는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어, 공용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용욕실을 안내해 드리고 이제 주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공용욕실은 이제 현관 바로 옆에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욕조가 딸려 있고 이제 세면대, 양변기, 이제 수납 가구. 어, 근데 여기 약간 요건 추가로 다신 것 같아요. 요 집하고는 좀 안 맞네요, 요 수납 가구는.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구조상 요 공용실은 환기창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주방. 여기가 주방이거든요. 거실보다 더 넓어요. 저는 남자다 보니까 주방보다 이제 거실 넓은 거 선호하고, 어, 주부님들은 이제 주방 넓은 거 좀 선호하시는 편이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 이 식탁 자리도 상당히 넓어서 육 인용도 이제 충분합니다. 육 인용을 두셔도 주방이나 다용도실 갈 때 식탁이 걸리적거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 아일랜드 바가 있는데요. 하츠 삼 구짜리 쿡탑, 그리고 하츠 후드, 이 밑에 이게 움직이는 거 보니까 예, 밥솥 자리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런 액세서리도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각 싱크볼하고 수전. 그리고 여기 이제 문이 달려 있는데요. 예, 냉장고 자리인데요. 예, 문이 왜 달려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문이 달려 있네요. 냉장고 자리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두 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일자로 예, 다 수납장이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주방 가구는 아, 소재가 어, 육면 도장 제품이네요. 예, 오랫동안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 바로 주방하고 연결되는 다용도실. 다용도실이 뭐 엄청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세탁기 자리랑 건조기 자리 정도. 어, 보일러는 좀 아쉽네요. 여기 왜 도시가스인데 보일러는 이제 사 등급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집을 이렇게 잘 지어놓고 왜 사 등급짜리 보일러를 설치하셨을까요? 이렇게 주방 안내해드렸고요. 공용공간은 다 안내해드렸고 이제 개인 공간 안방부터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방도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전부 이제 실크 벽지에 엘이디 등, 바닥재는 강마루인데 이제 헤링본 패턴으로 마감해놨고요. 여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쉽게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 현장이다 보니까 어, 집주인분께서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을 달아 놓으셨네요. 이 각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이 안방 앞에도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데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현재는 안방의 이제 정면에 다행히도 여기 붙박이장 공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기역자로 꺾인, 이렇게 꺾인 거 감안했을 때 제가 봤을 때 한 열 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걸로 부족하셨는지 이런 행거가 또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방 욕실, 안방 욕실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하고 양변기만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구조상 환기창은 없고요. 아, 수납하고도 있습니다. 이 세면대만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세면대는 건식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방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중간방. 이 중간방도 이제 보시는 것처럼 햇살이 잘 들죠? 예. 포베이에 남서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그렇고요. 여기도 전부 다 실크 벽지에 엘이디 등, 바닥재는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 그리고 일 층의 마지막 세 번째 방. 어, 이 세 번째 방은 전부 다 드레스룸으로 꾸며 놓으셨네요. 옷을 상당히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전 주인분께서. 여기도 전부 이제 실크 벽지에 엘이디 등 남서향으로 배치돼서 해는 잘 들어, 들어오고 있고요. 바닥재는 헤링본 패턴의 강마루. 이렇게 밑에 공간을 다 안내해 드렸고요. 이제 그 다락방으로 한번 올라와 보겠습니다. 이 감각적인 계단을 통해서 다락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어, 계단이 한번 꺾여서 그런지 그렇게 이렇게 경사가 심하진 않습니다. 여기가 이제 다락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설계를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골을 상당히 잘 확보를 하셨어요. 제가 다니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전혀.
여기가 이제 다락방의 이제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층고를 한번 확인시켜 드려 볼게요. 이렇게 세워놓고, 제 키가 이제 백칠십칠이거든요. 네. 이 공간들은 전부 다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공간만 좀 사용하기가 불편한데요. 이 공간 밑을 그래서 다 이렇게 수납을 짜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층고를 확인시켜 드렸고요. 여기에 추가적인 공간이 더 있는데 그 공간도 제가 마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락방 거실로 쓰시고 다락방에 이제 방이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그럼 이 집은 이제 포룸이 되겠죠? 예, 방 네 개, 이제 거실 두 개. 이렇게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어, 하늘 채광창도 이렇게 뽑아놨고요. 반대편에도 환기할 수 있게 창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다락방에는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 그 다락방 욕실들이 고가 낮아서 사용하기 힘든 경우가 많은데요. 여긴 그래도 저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전혀 고가 낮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샤워도 할 수 있고요. 예, 수납가까지 다 설치되어 있고 여기도 이제 환기창은 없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보조주방, 아니 보조주방이라 하기엔 좀 그래요. 왜냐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설거지만 할 수 있고 이제 가스기구가 없어가지고 여기다가 뭐 조리할 수 있는 기구 두신다고 해도 환기가 아마 좀 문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다락방에 테라스가 딸려 있는데요. 여기도 이제 전 주인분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폴딩 도어를 통해서 나가거든요. 네, 전부 다 이렇게 창호를 시공해 놨습니다. 샤시를 이렇게 좀 프라이빗한 걸 좋아하셨나 봐요. 다 전부 다 일 층 밑에 공간 이제 테라스도 다 창호로 막아놨고 여기도 이렇게 창호로 다 막아놨습니다. 전망은 좀 덜 할 수 있는데요. 대신 단열 면에서는 예, 좀 더 유리하겠죠. 단열을 중요시 생각한다면은 이 창호 설치하는 게 아마 맞을 거예요. 아, 여기 뭐 텃밭도 좀 해서 심으셨었나 봐요. 이렇게 저는 오늘 그 복층 매매로 나온 물건을 다 안내해 드렸고요. 아, 영상 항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